마포 인재 육성을 위한 마포 지역 주민들의 관심이 마포인재육성장학재단 장학금 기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오일 장학재단 사무국에서는 해당 한방병원 및 교회 등 여러 곳에서 기탁을 해 장학금 기탁식이 열렸습니다. 지난 십오일 마포인재육성장학재단 장학금 전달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전달식에서는 마포구 국공립어린이집 연합회에서 지난 일 년간 원아 및 원장들이 모은 성금 이백오십만 원이 마포인재육성장학재단으로 전달됐습니다. 또한 주식회사 다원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판매하고 있는 호감보의 수익금을 지역사회에 조금이나마 기여하고 싶은 마음으로 작년에 이어 금년에도 천만 원을 기탁했으며, 아현동 산성교회에서는 설날 직거래 장터에서 판매된 수익금 이백만 원을 기탁하는 등 훈훈한 기탁 소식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포 인재육성장학재단은 함께 꿈꾸는 마포 교육문화도시로 가자라는 슬로건에 맞게 어려운 환경 속에 있는 관내 꿈나무들을 지원하기 위해 물심양면 돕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관내 많은 개인과 기업들이 함께 동참해 꿈나무들의 밝은 미래를 가꾸어가는 데 보탬이 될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